성경 통독 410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500독 성경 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본 방송은 유튜브에서 성경 통독 임기환 검색하시고 구독하시면 계속되는 하나님의 말씀 업데이트를 통해서 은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시편 2편을 봉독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시편 2편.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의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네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복이 있도다. 아멘. 시편 2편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왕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장차 세상을 통치하실 왕으로서의 메시아의 영광을 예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12절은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복이 있다라고 해서 여호와께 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면서 6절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해서 세상 국가의 반역과 메시아의 왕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7절에서 9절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합법적인 왕으로 인준하는 부분입니다. 10절에서 12절입니다. 세상의 관원과 군왕에게 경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2편은 나단이 다윗에게 예언했던 내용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7장 1절과 2절 보면 법궤를 다윗성으로 옮긴 후에 나단은 다윗에게 성전 건축을 제의하고 나섰습니다. 그러자 사무엘하 7장 4절에서 17절에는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그의 후손을 통하여 성전을 세우시겠다고 언약을 체결했습니다. 따라서 시편 2편은 나단이 예언했던 그 내용에 따라서 다윗이나 주변에 있던 궁중 시인이 새로 각색한 것으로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본서를 분류하면 제왕시 또는 메시아시라고 부릅니다. 이 언약은 1차적으로 다윗의 아들 솔로몬에게서 성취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모든 언약의 계승자들에게도 적용되었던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왕위를 계승하는 왕들은 대관식 때에 백성들에게 다윗이 언약을 상기시킴으로 인해서 자신의 권위를 부각시키고 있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백성들의 복종을 요구하기 위해서 시편 2편을 낭독하도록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로 오심을 본 시편은 궁극적인 성취를 이루었습니다. 장차 세상의 주요한 심판주로 오실 때에 시편의 2편이 예언은 완성될 것입니다. 시편 2편은 사연 12행으로 구성된 드라마틱한 시입니다. 구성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1절에서 6절까지입니다. 세상 국가의 반역과 메시아의 통치에 관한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작은 첫 번째입니다. 1절에서 3절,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말씀을 합니다. 열방이 메시아의 통치를 거역하고 반기를 드는 장면입니다. 메시아의 통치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이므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음을 거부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예언하는 내용입니다. 4절에서 6절입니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하는 이 말씀. 하나님이 메시아 통치의 합법성을 선포하시는 장면입니다. 본서에서는 하나님의 권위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인간들의 반역 행위를 먼저 언급하고 있습니다. 1절에 어찌하여 라는 놀라움의 표현으로 본서를 시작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상당히 놀라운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본시 기자의 놀람은 세상의 군왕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에게 반역을 꾀하는 사실에서 비롯된 것으로 그들의 반역 행위는 하나님에게 비웃음을 사는 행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군왕들의 대항은 마치 계란으로 바위치는 식의 가소로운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상대해서 이길 대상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누가 감히 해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반란을 일으킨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이러한 반란은 이스라엘 역사 속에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이 대리 통치자로서 기름 부음을 받고 권좌에 올랐습니다. 그 블레셋을 포함해서 그 여러 나라들은 하나님이 세운 왕으로 오실 메시아적 예수 그리스도를 거스르는 세상의 세력들이었습니다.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실로 사도행전 4장 27절에서는 초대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은 박해 때마다 대적들이 기름 부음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를 거스른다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그들의 반역 행위는 하나님이 메시아, 즉 예수를 살리심으로 조롱거리가 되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이는 6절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6절 말씀을 통해서 예견한 시온의 왕, 곧 메시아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통치자로 친히 지명하여 세우신 사실과 일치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선포는 모든 나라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에게 반드시 복종해야 한다는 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둘째, 7절에서 9절입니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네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메시아의 의정서에 관한 내용입니다. 본 대목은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이 세상의 합법적인 통치자로 인준하는 의정서 내용인 것입니다. 7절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라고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메시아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창조하셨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당신의 통치권과 기업의 소유권을 메시아에게 위탁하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메시아는 하나님이 세우신 기업의 주인인 겁니다. 뿐만 아니라 메시아는 8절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말씀을 통해서 온 우주를 하나님의 뜻 안에서 다스리시는 의로운 통치자이십니다. 바로 이런 면들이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메시아의 특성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9절에서 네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로다. 이런 말씀은 하나님께서 메시아가 왕의 직분을 잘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에게 철장 권세를 주셨다. 이것은 메시아의 이중적인 성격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메시아는 하나님의 사랑을 죄인들에게 베푸시는 자비하신 분이신 동시에 끝까지 회개치 않는 악인들을 철장 권세로 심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회개치 않는 자들은 그 하나님 앞에서 질그릇같이 깨어지고 말 것입니다. 결국 이 대목은 인생의 진정한 복과 극한 저주가 바로 메시아에 대한 인생의 자세에 따라 결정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셋째, 10절에서 12절입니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열왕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메시아의 통치를 거역하고 음모를 꾀하는 열왕들을 향한 본서 기자의 경고의 말씀입니다. 이 경고에서 본서에서 지혜롭게 행하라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분임을 알 수가 있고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지혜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 잠언 9장 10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를 경외할 줄 안다는 것은 지혜로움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입니다. 메시아에게 입맞추는 것은 곧 종으로 복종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메시아에게 굴복하고 그를 섬기는 것만이 무서운 진노에서 벗어나는 길일 뿐만 아니라 복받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가장 지혜로운 인생을 탁월한 두뇌나 능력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것이라는 진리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는 시편 2장 2절에 나타나 있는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타나 있는 메시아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기름 부음의 의미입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기름 부음에 대한 언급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의식은 하나님의 영이 기름 부음을 받는 자에게 임하시는 것을 상징하는 의식으로서 사람에게 하나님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자격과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 필요한 은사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행위는 그 사람을 성별하는 거룩한 의식이었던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출애굽기 29장 36절, 30장 25절에서 29절, 40장 9절에서 16절, 레위기 8장 10절에서 12절, 민수기 7장 1절에 보면 기름 부음을 행하는 의식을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둘째, 출애굽기 30장 30절, 레위기 8장 12절에서 구약 시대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은 주로 제사장들만이 기름 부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상 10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사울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될 때 사무엘에 의해서 기름 부음을 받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후에 이스라엘은 왕들이 대관식 때에 모두 기름 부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또한 기름 부음은 선지자들에게도 행해졌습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19장 16절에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선지자직을 계승할 때 하나님은 기름 붓는 의식을 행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셋째, 기름 부음의 완성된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구약 시대의 제사장에게 그리고 왕에게 선지자에게 기름 부음을 했던 것은 장차 오실 메시아의 직능을 예표하는 의식이었습니다. 이러한 예표적인 의미는 신약시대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완전히 성취되었습니다. 그리스도, 헬라어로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하는 것은 제사장, 왕, 선지자의 세 가지 직능을 완전히 갖추신 중보자로서의 모든 인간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흠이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사역을 감당해 주셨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는 말씀을 전하기 위한 예배 인도자로, 목회자로 목사를 세울 때 기름 부음을 받는다. 안수집사, 장로 안수집사 권사를 세울 때 기름을 붓는다 라고 하는 것은 성령 충만의 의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성령 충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일꾼의 역사를 해나갈 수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였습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